비 오는 차 안에서 뮤직쇼를 들으면서 라면 먹으며 학원 간 초등학생 아들.
비가 이렇게 와서 시간 안에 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다 왔습니다. 여기는 충청남도 교육청 과학교육원. 여기를 왜 왔냐면 여기는 바로 오늘 우리 하율이의 시상식 있는 날입니다. 우수한 성적을 거둬서, 어휴, 범블비? 우수한 성적을 거둬서 오늘 시상이 있어갖고 오늘 상을 타러 오는 날인데 비가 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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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주차를 하고 이제 세 시 시작인데 지금 도착을 막 했습니다. 한 시간 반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 촬영을 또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주차. 아유, 상받기 좋은 날씨구만. 응? 응, 저런 차를 저쪽으로 가야 되네. 오, 잘 해놨네. 응? 잘 해놨어. 이쪽으로 쭉. 응. 이런 데가 있었어? 아, 와봤던 데인가? 아, 어렸을 때 와봤을 수도 있겠구나. 응. 아, 이런 데네. 과학관 와본 것 같아요, 옛날에. 어렸을 때. 여긴가 보다. 빨리 찾자, 빨리 찾자. 여기 있다. 아, 일부 공연이 마술쇼였어요. 어, 전문가가 아니었네. 연습해갖고 첫 공연이었나봐요.
조교사 순으로 원장님께서 해주시겠고 이 부 시상은 교육장님, 장학사님 순으로 교육감님께서 하시-, 해주시겠습니다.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수상자를 조별로 나누었습니다. 한 개 조씩 단상에 올라와 주시고 다음 조는 안내에 따라 대기해 주시면 됩니다.
엄청 많네, 상 받는 사람이.
단상에 올라가시면 바닥에 수상자의 위치가 번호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곳에 서 충남과학전람회 시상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시대가 달라졌어요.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수상자 시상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수작으로 선정된 작품의 학생과 지도교사에 대한 시상을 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가운데 명세린 김하율 불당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상장 제오백이십일 다시 이십삼 다시 백육십팔 호 특상 천안 부영초등학교 육 학년 김윤지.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제 시상 시작합니다. 올라온다. 진면의 사조 불당초등학교 명세린, 그리고 여기 불당초등학교 사조 신명.
상장 제오백이십일 다시 이십삼 다시 백칠십 호 특상 천안 불당초등학교 육 학년 명세린. 위 학생은 꾸준한 탐구활동과 창의력을 발휘하여 제육십구 회 충청남도 과학전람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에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일 충청남도 교육감 김진철 개신장입니다. 상장 제오백이십일 다시 이십삼 다시 백칠십일 호 특상 웅천초등학교 육 학년 조승현.
와, 하필 그때 딱 꺼지냐고 부록은 에스디카드 오류? 대박이다 진짜 이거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어떡하지?
성안초등학교 육 학년 최보영.
하율이 상 받을 때 핸, 이 카메라가 딱 꺼졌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큰일 났네. 일부러 끄지도 않고 있었는데 에스디카드 오류로 딱 상 받을 때 꺼져버렸어.
다시 이십삼 다시 백칠십사 호 특상 이원초등학교 육 학년 신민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하필. 이제 모여주세요.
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상장 펼쳐주십시오.
가운데로 모여주세요.
네, 가운데로 조금만 모아주세요.
아, 크록스 신고 왔네. 쓰리빠. 크록스 신고 오다니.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구나, 선생님이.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명저는 사십사 개, 과학전은 육십구 개입니다.
우리 불당초등학교 교사님이 박경민 선생님입니다.
다시 표현하면 과학 아, 모든 주제는 다 왜 그럴까인데
아이고, 인사 말씀이 기시네.
주제가, 세부 주제가 가장 많이 나오는 주제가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이
아까 상장 주시던 분인데 아직도 인사 말씀을 퀴즈도 내시고. 이거 내가 이런 거 오래 못하는 편이라 내가 이천십팔 년도에 갔었던 독도 체험하는 데가 있네. 자, 내가 잘 알지. 여기서 배 타고 내리면 여기서 사진 찍고 여기까지 딱 갔다가 다시 가는 겁니다. 어, 거기가 동도야, 동도. 소도는 그냥 보기만 하는 거지. 뭐야, 끝이야? 어, 벌써 이게? 응. 그래, 그래, 이렇게, 그렇지. 배가 이렇게 딱 들어오면 애경들이 딱 인사를 해주고 내려서 사진을 막 찍어, 이렇게. 어? 내가 있을 수 있겠어. 나 헬멧 쓰고 있었거든. 자전거 타고 가서. 아, 없네요. 자, 여기까지 갔었지. 오, 소리 뭐야? 오, 헬기장.
거기 있어요?
오, 이게 네이버 로드뷰로도 나오잖아. 네이버 로드뷰 같은 거잖아, 이거. 어, 움직이네. 지금 현재 상황은 아니잖아, 이게. 녹화잖아. 응? 비가 이렇게 오는데 지금. 가상체. 음, 여기는 사람이, 일반 사람이 갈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 체험 종료. 오케이. 조용히 해야지. 어우, 신기한 거 많네.
여러분들의 입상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사실은 바깥에 세종에 있는 수목원에서
어, 뭐. 인사 말씀 아직까지, 아직까지. 인사 말씀 너무 길어. 이야, 인사 말씀 너무 긴 거 아니야?
특별한 식물 열 가지를 전시를 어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하는 거야? 오, 한국기술대학교 로봇배부터. 이야. 하, 눈으로만 보는데 만지고 싶네, 이거.
고맙습니다.
어, 끝났어, 끝났어. 내려갔어.
일 부 시상식이 끝났습니다. 지금 세 시 오십삼 분인데요. 네 시 오 분에 십 분간 휴식 시간을 갖고 화장실 다녀오시고 네 시 오 분에 어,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짜잔.
어휴, 볼까요? 아, 이거 상장이 같이 써있네.
응.
음.
세린이 거는 이름이 이렇게 바뀌어 있어.
아, 그래?
어.
어휴, 복잡해. 왜 저리로 갔어?
아, 모르고.
응? 오늘 선거 어떻게 됐어?
몰라.
아직 몰라?
응.
왜 몰라?
아직 결과 안 나왔어.
엄마 줘.
안녕하세요.
어, 어, 인사를 몇 번 하는 거야? 한 다섯 번 한 것 같은데? 올라가서, 아, 저, 저, 저 화면 좀 바꿔주면 안 되나?
하나, 둘. 잘 나올 네. 네.
자, 사십사 회 충남 학생 과학 발명품 경진대회 특상 현황입니다. 총 팔백 팀이 출전을 했고, 팔백 팀 중에서 어, 쉰한 팀이 이제 선발이 된 건데, 그 중에서 여기 나선 골프는 왜 방어머리를 하고 있을까? 불당초 용세린 김하윤 육 학년 육 학년. 자, 여기서 상, 상을, 특상을 받은 겁니다. 오, 아직, 아직도, 아직도 사진 찍고 있네? 이 부가 시작되는데 저는 상 받은 거 봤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하겠습니다. 하... 개인적으로 되게 넓은데 이거를 좀 부족하게 채운 것 같은 느낌? 연습을 더 해서 전국 대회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는 충남권이었고, 여기서 이제 뽑힌 사람들은 다시 전국 대회를 나가서 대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다음은 또 대전에서 전국 대회를 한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잘 돼 있네. 그때까지 연습 많이 해야겠어.
비 온다. 우산은 없고. 나 뛰어? 어, 저거 마주피가 아닌데? 뛰어. 자, 지금까지 상받기 좋은 날이었습니다. 바이.